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말씀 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보시고 그들에게 이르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굉장히 화를 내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주님이 가장 온유하신 모습으로 군중들을 대했고 제자들에게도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웬일로 주님은 화를 이렇게 내셨습니다. 그것도 일반 식당이나 그런 세상의 자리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룩한 성전에서 그렇게 화를 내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혈기에 넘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당연히 주님께서 화를 내신 것이 옳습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이거는 뭐 돗대기 시장이라고 할까요? 어, 이 양은 뭐 싱싱하고 제물로서 좋습니다. 이거 얼마에 사시오? 이런 소리가 여기저기 들려 터져나오고요. 그리고 어, 또 화폐를 교환합니다. 자, 여러분들 성전에 들어오려면 성전세를 내야 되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저 이방 땅에서 오신 분들은 그런 그, 어, 헬라인들의 화폐 가지고는 안 됩니다. 어, 이, 이 나라의 성전에 에, 이제 들어오게 될 때는 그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화폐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바꾸어주는 그런 조건으로다가 많은 이득을 챙깁니다. 그리고 어, 제사장들이 장사, 장사치들과 어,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그 장사꾼들을 갖다가 이 유월절 절기에 제사 어, 드리는 자리에 어, 성전의 뜰에 들여보내가지고 어, 그렇게 장사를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물론 뒷돈이 오고 갔겠죠. 소위 커미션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종교 지도자인 그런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그들이 장사치와 결탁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기도하는 그 성전에, 그 성전을 강, 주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고, 그리고 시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거룩한 성전을 장사하는 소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화가 나시겠습니까? 장사하는 자의 상을 둘러보시고 채찍으로 그들을 때리시고 상을 둘러보시고, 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이렇게 거룩을 모독하고 완전히 장사의 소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화가 나시겠습니까? 참으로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죄인들의 어떠한 죄도 용납하셨고, 그들과 만나주셨고, 그들과 상담하셨고, 치료하셨고, 죽은 자까지도 일으키시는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그 제사장의 무리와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크게 분노하셨습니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들을 사람들이 한마디로 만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코 성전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성전들의 역사를 보더라도 솔로몬 성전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셨고 솔로몬이 그곳에서 기도했지만 그가 타락하여 우상숭배를 하게 됐을 때 성전이 불타버리는, 바벨론 침공에 의해서 불타버리는 일들이 발생했고, 그리고 이제 바벨론 칠십 년의 세월이 끝나고 고레스 원년에 다시 스룹바벨 총리를 비롯해서 어 이제 이스라엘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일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성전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하고 불순종했을 때 그 성전도 로마의 장군 폼페이우스의 침공에 의해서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런 뭐 헤롯 성전도 있습니다만은 타이투스 장군에 의해서 또 불타버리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게 되면은 이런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그들에게 이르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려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수고를 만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교회를 볼 수 있는 어떤 그 어두운 면을 우리가 자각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세계적인 모든 교회와 한국 교회가 정말 만민에 기도하는 집으로서 신령하고 거룩한 어떤 본분을 다하는 교회로서 성령에 충만한 자리로서 그렇게 교회가 세속에 오염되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라고 명엄하게 우리가 회개하여 들여다볼 때, 뭐 이스라엘 이 당시에 성전의 그런 강도의 소굴로 만든 장사치들이 우글거리는 그런 모양새는 아닐지라도 오늘 한국교회와 세계 모든 교회가 기도 소리가 약하여지게 되고 말씀에 순종하게 해야 될 성도들이 너무 많이 세속화되어지며 제사장급이라 할 수 있는 이 성도들의 리더라고 말할 수 있는 목회자들도 그 본분을 잃어버리고 어떤 면에서는 돈에 탐하고 세속적인 어떤 물에 물들어서 교회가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마는 이 코로나의 무슨 환란도 어떤 세상 사람들의 죄로 인한 것보다도 우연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말씀에 순종해야 될 교회와 그의 백성들과 그리고 양들을 목양하는 목회자들의 모습이 너무나 세속적인, 그래서 교회가 교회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데서 코로나의 환란이 온 것이 아닌가 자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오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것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만인들이 생명을 얻도록 복음을 전해야 되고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라고 제자들에게 복음 전도에 이제 지시를 하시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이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죄악이라고 하는 도구로 그 영혼이 죽어가고 있고, 그리고 영육간의 죽음으로 결국은 지옥으로 떨어져야 할 이 처참한 자리에 놓이게 된 인류들을 위해서 복음의 나팔 소리를 외쳐야 될 교회가 사람의 소리가 나게 되고, 오늘 장사꾼들의 성전에 모여서 장사하는 소리가 가득한 것처럼 세속의 소리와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냄새들이 너무 많이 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면서 참으로 이 시대에 무엇보다도 주의 백성들이 해야 될 것은 어떤 내 욕심을 가지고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열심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 회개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구동성으로 그러한 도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 초림 때 사역에 있어서 그런 말씀을 강조하셨습니다마는 이제 재림하시는 주님의 시기가 가까운 이때 회개만이 살 것이 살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겠어 우리의 심령 속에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심령의 간절함이 우러나와야 되겠다는, 이것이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지혜로운 다섯 자의 바른 자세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오늘 하나님의 성전 주님 몸된 교회가 지금 제구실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도 반성하고 저도 하나님 앞에 같은 자로서 정말 이 회개해야 될 자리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교회들이 바로 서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서지 못하면은 세상은 희망이 없습니다. 더 암울해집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기능을 가지고 진정 회개의 자리에 머물 때에 오히려 세상은 어떤 환난에도 희망이 보이게 되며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가 있다는 사실 앞에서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세속의 물결에 뒤적거리는 것이 아닌지 우리는 교회를 들여다보고 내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회개의 자리에 머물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